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. 잠언에는 반복적으로 이런 구절들이 계속 등장하는데요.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낫다는 것이 혼자 사는 게 더 낫다는 말씀은 아닐 겁니다. 다투더라도 같이 살아야 하는데 다투지 말고 살아야 할 것에 대한 교훈이고 지혜의 말씀이겠죠. 한 몸, 공동체로 가정을 주셨고 교회를 주셨고 또 이 세상을 주셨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물의 기쁨은 다툼에 있는 것이 아니고 화목함에 있는 것이겠습니다. 샬롬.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리고 누리게 하시는 그 평화, 평안이 우리 가정 또 우리 공동체 안에 잘 지켜질 수 있도록 그 평화를 지키는 평화 지킴이가 되어야겠습니다. 한 구절을 더 읽어보겠습니다. 악인의 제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. 악인도 제사를 드리고 악인도 제물을 드립니다. 그런데 그 제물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제물, 제사가 되지 못하는 것이죠. 왜 그렇습니까? 그 뜻이 바르지 않기 때문이죠. 하나님께서는 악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세요. 뿐만 아니라 나쁜 뜻으로 드리는 제사, 제물도 받지 않으신다는 말씀이죠. 제물을 드리면서 더 나은 것을 보상받기를 원하는 마음이라든가 내가 드리는 제물을 과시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그 제물과 제사는 온당치 못할 겁니다. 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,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란 상한 심령으로 드리는 것이죠. 렙돈 두 닢이어도 그것이 우리의 전부가 되어 하늘을 향할 수 있을 때 연보함에 넣는 봉투의 크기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크기가 하나님께 닿을 때 그 제물과 제사가 바른 것이라 하겠습니다. 마지막 한 구절을 더 읽어보겠습니다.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. 내 재간, 내 지혜로 하늘의 뜻을 다 보겠다고 하는 것, 그것을 자기 의라 하고 그 자기 의의 결과가 교만이라 하겠습니다. 사람의 지혜, 사람의 재간으로는 도무지 하나님의 뜻에 닿을 수가 없죠. 그래서 잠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일러두신 겁니다. 여호와를 경외함, 그 겸손으로라야 다만 하늘의 뜻을 이 땅에 내려받는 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것이죠. 다시 잠언으로 시작하는 아침입니다. 하나님을 경외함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존전 앞에서의 하루를 잘 밝혀 환한 한 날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